노인과 바다는 아름다운 이야기가 펼쳐지는 소설입니다. 이 소설은 바다와 깊은 우정을 맺은 나이든 어부 산티아고의 이야기로 시작됩니다. 산티아고는 한없이 푸르른 대양을 누비며 자신의 운명을 따라가기로 마음먹습니다. 어느 날 산티아고는 엄청난 대체 없이 거대한 비단돔을 잡게 되지만 동시에 그것을 되찾아야만 한다는 압박감과 두려움을 안게 됩니다. 이 소설은 산티아고와 그의 일대기를 통해 인간의 끈기와 희망, 용기에 대한 아름다운 메시지를 보여줍니다. 노인과 바다는 두 가지 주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. 첫 번째로 인내와 열정을 가지고 꿈을 향해 끝없이 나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. 산티아고는 어려운 상황에 처해도 희망을 잃지 않고 그의 목표를 향해 힘차게 나아갑니다. 두 번째로는 우정과 희생의 가치를 강조합니다. 산티아고와 바다 사이의 아름다운 우정은 서로를 이해하고 인정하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보여줍니다. 이 소설은 우리에게 어떤 시사점을 안겨줄까요? 아마도 우리는 어려움에 처했을 때 포기하지 말아야 하며 그 어려움을 이겨내기 위해 끈기와 용기를 가져야 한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. 또한 우리는 주변에 있는 소중한 사람들과의 관계를 더 중요히 여기고 서로를 이해하며 존중해야 함을 배울 수 있을 것입니다. 이 소설을 읽고 난 후 다른 이들은 어떤 감정을 떠올리게 될까요? 아마도 이 소설은 우정과 희망, 그리고 인간의 내면 강인함에 대해 생각하게 할 것입니다. 여러분은 노인과 바다를 읽고 나서 어떤 생각이 드는지 궁금합니다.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공유해주세요.